지금 우리 청소년들은 너무 완고한 정책과 시시때때 바뀌는 제도, 어른들의 끊임없는 잔소리와 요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많은 구속과 억압으로부터 청소년을 구해내야겠다는 심정으로 나는 이 책을 완성했습니다. 물론 부모도 교사도 인간인지라 허점투성이지요. 교사이면서 부모인 내가 먼저 여러분에게 용서를 청합니다. 부모가, 학교가 자유를 원하는 여러분의 숨통을 막았습니다. 역사에 나오는 태조 임금의 업적보다는 내가 도대체 누구인지 먼저 알고 싶어 했고 꿈꾸고 싶어 했던 여러분의 마음을 학교는 무시했습니다. 부모는 외면했습니다. 그것이 교육과 사랑을 빙자한 감정폭력이란 걸 아직도 어른들이 인정할 줄 모릅니다. 미안합니다. 너무 궁핍한 변명이겠지만 이 모두 우리 부모 잘못, 우리 교사들의 판단 착오입니다. 이제 학교도 가정도 변해야 합니다. 누구라도 청춘이 피어나는 학창시절에 존재를 부정당하고 자유를 억압당해 관계를 끊고 스스로 고립에 드는 청소년이 없어야 합니다. 청소년이 분노하고 청소년이 절망하는 나라는 미개한 나라, 미래가 캄캄한 나라입니다. 동백꽃처럼 뚝뚝 생명을 끊고만 죄 없는 청소년들. 진짜 교육도 없는 학교, 진짜 사랑도 아닌 가정을 어떻게든 바꿔보고 싶은 그 저항의 몸짓과 소리들을 어른들이 헤아리지 못하면 문득 차디찬 마침표로 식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세상 모든 부모와 교사들이 깨닫는 날 하루빨리 오기를 바랍니다.